음, 뭐,
늦었는데 와이프가 뭐라 안 하세요? 사람들 그러는데 아, 와이프가 난리치지.
음.
어, 야근한다는 거 거짓말인 줄 알아. 막 이런.
<laughs>
제 여자친구는 신경도 안 쓰는데요. 나 자는 것 같아요. 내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잠들었어.
집에 언제 갔는데?
아까 네가 답장 없어서 갔지.
지금 지하철 소린 것 같은데?
맞아.
너 죽을래?
응?
아, 미쳤나 봐. 너 이제 집에 가?
응? 어, 뭐 어떡해. 밥 먹고 가라는데. 밥 먹고 그냥. 사람들 얘기 좀 들어다 나왔는데 나는.
무슨,
난 아무 잘못 없어.
야,
응.
아니, 얘기 좀 듣고 밥 좀 먹는데 네 시간이나 걸려?
그치. 내 시간 걸리지.
술 마셨어?
술을 왜 마셔? 내일 출근인데.
<laughs> 미쳤구만.
어?
네가 뭐 내일 출근이라고 술을 안 마셔? 웃기네.
아, 근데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
뭐,
홍대 입구까지만 간대.
잘못 탔나 보네?
아니.
끊긴 거야?
어, 어.
지하철?
홍대 입구가 마지막 역이래.
헐.
그래서 거기까지라도 가고 나서 택시 타게.
어, 그치, 이미 탔으니까.
응. 아니, 이미 탔으니까가 아니라, 원래 택시 타려 했는데, 이게 있길래, 그래도.
그러면? 어. 오,
안 먹었잖아.
<laughs> 야, 택시돌이가 많이 바뀌었다.
응? 뭔 소리야. 끊어. 나 이제 유튜브 볼 거야.
참나.
<laughs> 아니, 집에, 집에 도착하면 전화할게.
성이, 어, 전화 좀 <laughs> 자기다.
왜? 너 원하는 거잖아. 내가 어디인지 궁금한 거 아니었어? 집은 언제 가냐고 물었잖아. 집 가서 전화할게. 끊어. <laughs> 왜? 너 진짜 빡친다, 너.
아, 아, 사람들은 좀 있어?
어, 남들이 뭐라 했냐면, 늦었는데 와이프가 뭐라 안 하세요?
음, 뭐,
사람들 그러는데, 아, 와이프가 난리치지.
음.
어, 야근한다는 거 거짓말인 줄 알아. 막 이런.
<laughs> 거짓말이래.
근데 내가 그랬어. 제 여자친구는 신경도 안 쓰는데요. 나 자는 것 같아요.
<laughs>
내가. 하, 연락도 없어가지고.
잤지? <laughs> 잠이 들었어.
어, 그래. 잠이나 많이 자, 새끼야.
오늘 조금,
아, 근데 뭐라는 줄 알아, 사람들은?
뭐?
개부럽당.
아,
신경 안 쓰는 거 진짜 개부럽당. 널 믿는단 거 아니야. 예,
아, 뭘 믿어. 그냥 넌 너보다 안 낫지. 못 오는데 어떡해.
맞아. 끊어.
<laughs> 핸드폰 보고 싶어 죽겠구만.
음, 나 이어폰 끼고 싶어. 니가 이어폰 못 끼게 하잖아. 아니면 그냥 낄게.
지하철 사람? 아우, 끊어.
뭐라고?
됐어, 끊어. 소리 음지 너무 안 좋아.
그래, 알았어.